접대 제가 microwave 파를 어, 원형으로 이렇게 회전체를 하나 만들어 놓고 거기서 microwave 파를 가령 이렇게 이론적으로 열 개다 이렇게 서로 이렇게 파형이 틀린 에, 마이크 파, 파형이 틀린 주파수로 변형을 시켜 가지고 섞어 가지고 여러 개를 섞어서 microwave 파 중심으로 해 가지고 어, 쏩니다. 이렇게 회전을 밑으로 돌려주면, 밑으로 하면은 이제 토네이도가 일어난다 그러죠. 그리고 토네이도 구조로 해서 그 상태로 이렇게 뒤로 내보면은 그래서 에너지 이렇게 분사 구조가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로 인해서 비행체를 밀어주는 효과를 가지게 된다. 또 그러면서 또 다른 걸로는 원형 구조 안에 코일을 서로 파형이 서로 굵기가 틀린 파동을 어, 파동을 나타낼 수 있는 그 구리선, 굵기가 틀린 구리선들을 이렇게 원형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어, 서로 파동에 파동 형태로 있고, 그럼 운동 에너지가 회전 현상이 일어난다고 제가 말씀드려요. 지름이 틀린 것을 안에 가운데 넣어놓고 그것을 같이 결합을 시키는, 그것도 회전 운동을 이거 이거하고 두 가지를 같이 결합시키는 거예요. 중심에 이거 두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포형, 원형 포 형식으로 포 형식으로 코일을 이렇게 감는 거예요. 안에다가 회전체에다 코일을 이렇게 감아 가지고 이렇게 회전을 강하게 현상을 일으키는 방법, 또는 어 이렇게 코일을 하나 감고 그 간격을 떼어서 하나 감고 이런 식으로 이런 감식, 이거 이런 것을 같이 합쳐주는 거죠. 이라는 것을 같이 합쳐주면은 그렇지 에너지 분사 구조로 가졌을 때 엄청나게 되는 거죠. 하, 이해가 가시죠? 예. 이걸 이제 지상에다가 이제 무기 형태로 어, 비행체에서 전기포 형식으로 이렇게 쏘게 되면은 그냥 뭐 그 토네이도를 일으킬 목적이 아니라 그냥 공격을 하는 식으로 이렇게 쏘면은 전파를 열을 다, 열을 탑재를 시켜가지고 어, 그럼 밑에를 다 태워버릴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음, 아시겠죠? 예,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다. 그 다음에 어, 전파를 인위적으로 이렇게 회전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토네이도 현상 일으키는 거, 그 다음에 중심에 예, 지름이 틀린 이렇게 하나의 예, 그 원형 코일을 만들어 놓고 서로 굵기가 틀린 구리선, 지름이 틀린 것을 가운데 배치해 놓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은 것이 있습니다. 이런 거하고 어, 원형 포식으로 서로 코일에 감고 그 좀 간격을 띄어서 코일 감고 이런 방식도 있고, 아예 회전체에다가 안에 회전체 하나 넣고 코일을 완전히 감아가지고 서로 굵기가 틀린 걸로 강하게 회전 운동이 일어나도록 이렇게 하고, 그 뚜껑을 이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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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원형으로 덮어주는 거예요. 하나 회전체 있고 다시 그것을 원형 형태로 한포 형태로 만들어 놓고 그것을 회전 운동을 강하게 내뿜는 겁니다. 이것을 전체를 결합시킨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을 다발성으로 여러 개 만들어 놓을 수도 있다. 하나가 아니라 연탄구멍처럼 다발성으로 여러 개 만들어서 엄청난 추진력이 나옵니다. 근데 만약에 이것을 공격 무기뿐만 아니라 방어 무기로 사용한다고 생각하세요. 전파를 쏘는 형태로 해가지고 공격할 뿐만 아니라 공격 뭐 공격이 이제 최선의 방어니까 방어 무기로 사용한다고 해보십시오. 엄청난 엄청난 강력한 방어가 되겠죠. 이해가 가시죠? 이것을 공격과 방어 이런 것도 지상으로 쏠 수도 있고 비행기, 예, 비행체 예, 추진 구조로도 쓸 수 있다. 아시겠죠?